엄마가 치매가 아니라고요? 그럼 지금까지. 의사가 아들에게 충격적인 진단 결과를 알려줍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가족들은 할머니가 치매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어요. 엄마, 또 깜빡하셨네요. 어머님, 방금 말씀하신 걸 잊으셨어요? 하지만 할머니는 모든 걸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아들들이 자신을 요양원에 보내려고 몰래 의논하는 것부터 며느리가 친구들에게 불평하는 것까지 말이에요. 심지어 요양원에서 받은 검진 결과도 놀라웠죠. 어르신, 치매 진행이 완전히 멈췄네요. 오히려 인지 능력이 더 좋아지셨어요. 할머니는 가족들을 시험하기 위해 치매 연기를 했던 거였어요. 너희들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지 확인하고 싶었어. 과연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